我々がまずやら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それは、ドゥフトモンの企てを阻止することだ。ドゥフトモンは、パラダイスロスト計画で使用されたデジタルラインを再利用して、自身に膨大な量のデジタルウェーブを注ぎ込むつもりでいる。次元の壁に大穴をうがつほどのとてつもないエネルギーをドゥフトモンが得た場合、エグザモンをはるかにしのぐ力を持ったデジモンへと進化してしまうだろ
そうなったら、チェックメイトですね。
コンティニュー的なあれはなしか。じゃあ。
う。うん。そこでだ。神代優子奪還作戦にアレンジを加えて実行しようと思う。前回はデジタルウェーブの流れを遮断しただけだったが、より確実にドゥフトモンを制するため、彼がすでに溜め込んでいるであろうエネルギーを奪い、弱体化を図る。
そんなことが可能なんですか？
可能にするのさ。ハッカー、そしてテイマーたちの力を借りてね。
え？
概要はこうだ。各地のエデンスポットにハッキングを仕掛け、デジタルラインの構造そのものを変更する。デジタルウェーブを放出するのではなく、吸い上げる構造にね。
そうすれば、エネルギーを得るべく、デジタルラインに接続しているドゥフトモンは、逆にエネルギーを吸収されてしまう。 <laughs> これ以上ない壮大な規模の嫌がらせですね。
うわー、ブラック優子様にぴったりな作戦だね。
큐카 유코.
なんて、リベリオンズのみんなをよろしく、優子っち。
いや、その役目は、白峰ノキア、君が担いたまえ。
그치, 그치.
うんうん、頑張ってね、ノキアッチ。っ
넣겠지. <laughs>
て、あたし？
그렇지. 리베리온즈를 누구한테 맡겨? 노키아의 이름에 모인 사람들인데.
私もノキアさんが適任だと思います。リベリオンズは、その、ノキアさんにしかまとめられない特殊な組織ですし。
거의 노키아 팬클럽이거든요. 근데 우연히도 좋은 사람들만 모인? <laughs> 리베리온즈는.
それに、私はもう、ユーゴには戻れません。い戻りたくない。
けど、ザクソンとか元ジュードとかのハッカーは私がまとめるとか、なんか、無理っぽくない？
쫄보가 또 나왔어.
っていうか無理じゃん。失敗できない作戦だし、やめた方が。
君らしくないぞ、ノキア。こんな時、君はいつも言っていたはずだ。なんとかなると。
그치, 어떻게든 될 거야. 근데 어떻게든 다 되고 있어, 이 노키아가 말하는 건.
オメガモン。
私も、ノキアならできると信じている。
ひやー、何これ、なんかやれそうな気がしてきちゃったんだけど。そっか、うん、そうだよね。確かにいつもそう言ってたよね。けど、オメガモン、今回はちょっと違うんだな。
うん？
なんとかなる、じゃなくって、あたしが、なんとかするだー。京子さん、ゆうこっち、わかった、大丈夫。あたしがなんとかするから、任せなさい。
<laughs> 任せるとも。私と助手、上白優子はドゥフトモンを強襲する。六本木、東京新都庁。奴の居城はここだ。
じゃあじゃあ、もろもろ準備が整ったら、あたしとオメガモンも新都庁に駆けつけるから。うおりゃー、リベリオンズ集合じゃー。
いよいよ天王山、ドゥフトモンとの決戦だ。
후아. 그래서 일단 자빌권이라면 맡겨줄 수도 있는데 <laughs> 일단 됐고. 치료. 아주 심하게 한 대 맞았죠. 자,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신도쿄 그쪽으로 가면 되나? 유래는 딱히 없겠죠? 있네?
근데 지금은 이거를 할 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일단 바로 갑시다. 지금 딱히 중요한 게 없는 것 같거든요. 빨간색이 중요한 의뢰인데 빨간색은 없어요. 이거 나중에 해도 된다던가 뭐 그런 식의 스토리 일단 의뢰니까 일단 쭉 가볼까요? 허허, 그래서 지금 가야 되는 게, 아, 계속 일하고 있었구나, 나머지들이. DCI 뭐야? 아, 마타요시 형사님도 뭔가 일을 도와주는 거구나. 여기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는데 엄청 걸린 것 같던데. 여기도 은근히 올라가면서 레벨 할 수 있는 게 좋거든요. 자, 펑션콜 해볼까? 그렇지.
行きます。
궁극체일 거예요, 쟤네 둘이가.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궁극체라서. 그리고 여기를 올라가려면은 엄청난 <laughs> 이동량? 예, 이걸 뚫어야 돼요. 그럼 일단 한층 한층 올라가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15층 직통, 30층 직통, 13층 여기서부터 올라가야 됩니다. 하, 살짝 맛보기? 일단 여긴 당연히 올라갈 수도 있구나. 해놓은 거 그 데이터 그대로 갖고 가나?
근데 이게 돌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 저 올라가는 그게 있구나, 거기. 아, 그렇지. 2층씩, 막 3층씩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왔다 갔다 이 미로를 뚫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막 나오는, 이것저것 아이템 먹고 막 그래야 되거든요. 아, 이런 거. 근데 이거를 <laughs> 직접 하나씩 다 뚫고 올라가기에는 <laughs> 상당히 빡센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 가보는데, 일단 13층, 이 바로 위에 거만 가봅시다. 14층만 들어봅시다. 10층만. 13, 14층. 일단 아이템 먹으려고 굳이 굳이 막 하지는 않을게요. 근데 이렇게 있으면은 먹긴 하겠지만은. 예. <laughs> 이게 어디로 가는 거야? 아따, 이거 하나하나 듣기도 꽤 시간이 많이 걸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 내려가는 거라서 일단 이쪽으로 확인. 길이 없어. 일로 갑시다. 내려가는 길이 있지. 떨어지는 길. 올라가면은 14층. 여기서 15층. 자, 이렇게 한 층만 더 올라가면은 다음 층 올라가는 직통 엘리베이터가 뚫립니다. 네, 직통 엘리베이터. 여기는 3층씩. <laughs> 네.
자, 일단은 이렇게, 갑자기 너가 어이. 거의, 나 중요한 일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연애지라고 써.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일단은 옥상까지 뚫어볼게요. <laughs> 아이템 먹는 건 굳이 굳이 돌을 먹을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일단 필수적으로 먹어야 될 거 다 먹어서 1회차 때, 지금 제가 2회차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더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장. 예. 자, 오늘 여기까지 즐거움하셨나요? 즐거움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